오오오오오 오오오 오오. 그 돈가스에다가 쫄면. 반갑습니다. 산적TV의 구남이 인사드려봅니다. 육주비들 잘 지내고 있죠? 오늘은 날씨도 쾌청한 가을날입니다. 날씨가 쾌청한 가을날에 꼭 먹어야 할 음식 맞나? 잠깐 무리수인가? 돼지 안심으로 이용한 돈까스. 굽남이 왜 이렇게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이렇게도 유행하는데 맨날 돼지고기만 먹냐? 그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. 못 끊겠으니까. 자, 그런 의미에서 자, 국내산 돼지 안심. 안심. 한 덩어리 하면은 정이 없으니까 두 덩어리를 튀겨서 우리 여섯 식구 맛있게 나눠 먹을 돈가스를 한번 튀겨볼게요. 장갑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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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주고 <laughs> 안심 통 덩어리를 요렇게 구입을 하면요, 뭐 특별히 손질할 건 없는데 가끔씩 보면은 이 핏방울이 좀 맺혀 있거나 근막이 조금씩 있거든요. 이렇게 두툼한 근막만 요거만 제거해 주시면 돼요. 요거 근막 이렇게 된 거. 원래는 이런 제거 귀찮아서 안 해요. 우리 고양이들도 묵고 살아야 되니까 일부러 살덩어리 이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고양이들 먹으라고 좀 여기 뒤에 놔둘게요. 싸우지 말고 먹어 임마. 자, 두 덩어리인데 한 녀석은 제가 칼로 점여서 포를 뜰 거고, 한 녀석은 두드려 패서 납작하게 넓게 한번 펼쳐서 먹어볼게요. 요 녀석은 포를 한번 떠볼게요. 이렇게 반을 쭉 쭉 쭉 잘라가지고 이렇게 펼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반을 쫙 갈랐을 뿐 특별한 건 별로 없다. 이렇게. 원래 돈가스는 좀 두께가 일정해야 똑같이 익고 이게 맛있게 되는데, 제가 그 정도까지는 능력이 좀 안 돼가지고 최대한 한다고 해볼게요. 최대한 두께를 비슷하게 아뜨가뜨가뜨가뜨 자, 만들어가지고 이렇게. 아씨, 찢어졌다. 빵꾸 났다. 에이씨. 자, 요러한 구멍난 느낌으로 자, 이렇게 할게요. 그냥 잠깐만 접어서 한쪽 구석에 놔두고, 자, 두 번째, 아이고, 두 번째 녀석도 조금만 제거를 해줄게요. 살코기 붙여서 우리 냥이들과 나눠 먹자.
자, 망치, 요거 망치로 두드리는 거예요. 자, 갑니다. 아우, 또 불편하들. 위생 상태 더럽다 하실까봐. 자, 이렇게 위생을 철저하게. 봉다리 씌웠어요, 봉다리. <laughs> 이렇게 하면 깨끗하지롱. <laughs> 자, 요번 거는 좀 얇게 한번 뒤집어주고. 좀 중요한 거 있어요. 이게 골고루 두께가 다 맞지 않기 때문에 구멍을 좀 뚫어줘야 돼요. 조금만 구멍을. 밑간을 좀 바로 때려 볼게요. 자, 후추. 싸, 밑간을 싸, 밑간, 밑간, 밑간. 소금. 두드려라. 이 친구도 제가 밑간을 좀 해줄게요. 네. 튀길 준비를 하려 그러면, 자, 계란물이 좀 필요하죠. 자, 계란 하나, 자, 둘. 계란물 좀 풀어주고요. 자, 그 다음 밀가루 여기 준비할게요. 자, 그 다음 빵가루. 자, 우선 밀가루를 좀 묻혀줄게요. 자, 밀가루 이렇게 묻혀주고. 자, 이렇게 해갖고 계란물을 싹 묻혀주고, 계란물을 앞뒤로 골고루 착착. 자, 이렇게. 자, 그 다음 빵가루. 빵가루 여기 하고 있다가 솥뚜껑 올리고 놓고 한 번만 다 닦아주고. 자, 요렇게 이렇게 조금만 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요거 기름 온도 측정. 떠오르면 되는 거예요. 떠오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해. 몰라, 모르겠다. 그냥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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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2, 3, 1. 오오오오오.
오오오 오오오 오오오. 자, 돈까스 먹을 때 양배추 그거 있어야 되잖아. 됐어, 됐어. 고마워, 고마워. 야채 고마워, 야채 고마워. 양배추에다가 무조건 마요네즈 케찹 아닙니까? 마요네즈, 케찹. 자, 이제 이거 다 됐나? 이제 다 됐어요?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와, 이거 한 번 더 맛있네. 자, 한 번 더 뒤집어주고. 와. 자, 또 저의 새로운 식구를 소개합니다. 자, 뜰채. 이렇게.
기름 털어줘.
어허, 이렇게. <laughs> 어우. 요거 양념치킨 소스 맛있어요, 요거.
자, 돈까스 소스가 생각보다 별게 없어요. 마요네즈 약간, 우리가 익숙한 양념치킨 맛. 요거 살짝 플레이팅. 이거지, 이거지. 아까 제가 돈가스하고 어울리는 게 뭐냐, 추천을 받았더니 쫄면 추천이 와가지고 그냥 흔히 마트에서 파는 그냥 라면, 쫄면 라면 있죠, 그거. 빨래 걷어라. 비 올라온다. 아, 비 안 오네. 날씨 괜찮네요. 날씨 괜찮을 때는 빨래가 잘 말라요. 자. 쫄면에다 그 돈가스에다가 쫄면. 자, 다 된 거는 저기 우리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아버지, 어머니 거를 따로 떠놓을게요. 하나도 안 탔어요. 안 탔죠? 자, 요거는 저희 어머니께. 자, 아버지께 갑니다. 아, 이렇게. 요게 약간 두드린 거거든요?
점인 거하고 <clears throat> 맛을 보니까 당연히 이게 점이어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따뜻하니까 더 맛있네요. 저는 <clears throat> 아메리칸 스타일이라서 김치가 안 땡깁니다. 저 김치 안 땡겨요. 아, 김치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자꾸 김치 자꾸 찾아가지고.
네, 네, 네.
자, 오늘 이 산적이 돈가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안심으로 했을 때 옆으로 제가 칼로 점이어서 했는 거는 좀 뭔가 뻑뻑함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아까 저희 어머니, 제 부모님께 해드리고 우리 애들 먹일 거는 제가 망치로 두드렸잖아요. 왜 돈가스 전문점에서 두드려서 이 근 조직을 파괴를 시키는지를 알았어요. 아, 훨씬 더 부드럽네요. 부드럽고 훨씬 더 풍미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돈가스 잘 묵고 잘 묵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녹화는 끝내고 다음 시간에 보는 걸로 해요. 아, 잠깐! 요 총각김치가 그 양배추보다 더 맛있더라. 안녕. <laughs>